안녕하십니까, 묵이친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세계 간식 리뷰 3편에서 제가 이제 바나나 크레페랑 같이 이제 카라멜 캔디를 리뷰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맛있어서 그거랑 비슷한 걸 사왔습니다. 자, 뭐냐면요, 허니즈라는 건데요. 어디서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탈리아에서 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오리지널 맛이고 이거는 밀크 맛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바로 한번 오리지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이게 이렇게 비닐로 포장되어 있네요. 와우. 이렇게 개별로 비닐 포장되어 있어요. 먹고 다시 이렇게 접으면 돼요. 자, 일단 되게 투명합니다. 카라멜 허니 캔디라서 그런지 꿀캔디래요. 꿀캔디. 그때도 카라멜 꿀캔디였는데 이건 그냥 꿀캔디인데 안에 뭐 꿀 같은 게 들어있잖아요. 이 밀크 맛은 밀크가 들어있고, 먹어볼게요. 뭐 호박엿 맛이 나는데? 호박엿 맛이 나요, 호박엿. 엿 맛이 나네요, 엿. 호박엿 맛이 나요. 씹었더니 안에서 꿀이 엄청 나와요. 꿀맛. 진짜 꿀맛이에요. 아니, 그 꿀맛 아니고 진짜 그 허니 맛이라고. 맛있네요. 꾹티비님한테 추천드립니다. 되게 답니다. 자, 그럼 바로 밀크 리뷰 바로 한번 갑시다. 하죠. 이것 좀 다 먹고 고! 네, 지금 이게 너무 잘 이게 이빨에 붙어가지고 이거 잠깐 옆에다 놔두고 <coughs> 어우, 사례가 늘었네. 옆에다가 이렇게 잠깐 뱉어두고 이제 밀크만 리뷰하려고 하는데 왜 밀크 맛은 안 까질까? 아, 네, 까졌어. 이건 약간 카라멜색입니다.
카라멜 맛이 나네요. 꿀이랑 우유랑 섞이니까 확실히 카라멜 맛이 나요. 오, 이것도 맛있다. 이게 이 밀크 맛이 그때 리뷰했던 그 카라멜 맛이 납니다. 그 카라멜이랑 똑같네요, 밀크 맛은. 맛있네. 만족이다. 자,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두 개의 허니즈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클릭 클릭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잠깐. 같이 먹으면 무슨 맛이지? 씹어 먹으면 혓바닥에 붙으니까 그냥 빨아먹어야겠다. 왜 이렇게 안 녹아!